권장군 컴퓨터의 왜?
질문.
컴퓨터 수리가 발전하면 어떻게 될까?
일. 수리 기술의 자동화와 진단 에이아이.
앞으로는 에이아이가 고장 원인을 자동 분석하는 시대가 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가 부팅 안 되면
에이아이가 전압 온도로그 데이터를 자동 분석해서
에스에스디 인식 불량 가능성 칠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거죠.
이미 델, 레노보 같은 대기업은 원격 진단 시스템을 도입했고
중소 수리점도 에이아이 진단 툴을 쓰게 될 겁니다.
수리기사, 정비사 에이아이 운용자로 변함.
오류 로그 분석, 펌웨어 복구, 보드 reflow까지 자동화.
이. 부품 교체보다 보드 리퍼 모듈 단위로.
지금은 램, 에스에스디, 파워 교체가 많지만
앞으로는 보드 단위 리퍼 교체 시대가 옵니다.
메인보드의 씨피유, 그래픽 칩, 전원 모듈이 통합되기 때문에
칩 하나하나 수리보다는 모듈 단위로 리퍼 교체가 일반화될 거예요.
칩 납땜 전문가보다 정밀 리퍼 테크니션 수요 증가.
삼. 원격 수리 클라우드 복구의 일상화. 그럼 중고 컴 본체는 호환이 되질 않아 없어지는 건가?
완전히 없어지진 않지만 형태가 완전히 바뀐다.
미니 피씨 리퍼,
기업용 리뉴얼 피씨 델 HP 리퍼,
산업용 모듈형 본체.
이런 식으로 새로운 형태의 중고 본체 시장이 커집니다.
씨피유 교체형 본체 줄어듦.
모듈 교체형 리퍼 본체 성장.
이 점 호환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표준화로 바뀜.
호환이 안 되는 이유는 대부분 소켓 세대 차이 때문이죠.
하지만 이천삼십 년 이후로는
피씨아이이 규격 통합,
디디알 오 디디알육 메모리 표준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슬롯 통합.
이런 식으로 규격이 통합되면
세대는 달라도 꽂으면 작동하는 구조가 점점 많아질 겁니다.
앞으로는 세대 통합형 호환 구조로 바뀜.
예, 디디알 오십육 호환보드, 젠 사십오 에스에스디 자동 인식 등.
삼 점 중고 본체의 생명 연장은 에이아이 최적화 업사이클링.
앞으로는 중고 본체에
에이아이 최적화 프로그램이나 리눅스 기반 오에스의 크롬오에스 플렉스, 블리스오에스가 설치되어
저사양 본체라도 유튜브 문서 앱테크용으로 충분히 쓸 수 있게 됩니다.
아이오 사 세대 본체 크롬오에스 플렉스 설치 앱테크 머신.
에이엠디 이천 시리즈 에이아이 코덱 보조 서버로 재활용.
부품 호환이 아니라 새 역할로 살리는 방향입니다.
지금도 원격으로 윈도우 복구를 하듯
앞으로는 BIOS 설정, 하드웨어 펌웨어 업데이트까지
클라우드에서 자동 복구가 가능합니다.
수리센터 방문이 줄고
고객이 원격 에이아이 진단 자동 복원을 선택하는 구조로 변화. 즉, 출장 수리 클라우드 진단센터화 되는 거예요.
미래의 컴퓨터 수리업은
단순한 부품 교체가 아니라
에이아이 진단 자동 복원 맞춤 관리 구독 서비스로 진화합니다.
그러나 에이아이 자동화 이후에도 손기술은 대체 불가하기에
예, 먼지 청소, 케이블 정리, 파워
교체 등은 저 권장군 컴퓨터 엔지니어 베테랑 현장 경험이 풍부한 기사가 필요합니다.